네, 날씨가 좋아지니까 요즘은 야외 활동이 많아지셨죠. 다니다 보면 자전거 타거나 또 킥보드 타시는 분들 많은데요. 치아 손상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자전거 타다가 넘어져서 손상된 앞니의 치료 과정을, 보철 치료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진구 건대입구역 인근 보스톤스마트치과의원 원장 김종엽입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자전거 타다가 넘어져서 부러진 앞니 보철 치료한 경우들 두 분인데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분은 30대 중반의 여자분이셨고요. 자전거 타다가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앞니 두 개가 부러진 상태로 저한테 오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신경관 노출도 있는 상태여서 신경치료하고 근관치료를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기둥을 세운 다음에 치아를 깎아서 크라운 두 개로 치료를 한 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만든 임시치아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그 치아를 삭제한 치아를 본을 떴습니다. 예, 본을 떠서 모형을 만들었고요. 그 모형상에서 지르코니아, 아래 들어갈 지르코니아를 만들었고, 그 지르코니아에다가 제 임시치아를 기준으로 임시치아를 따라서 도자기를 올려서 보철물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다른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두 개의 크라운을, 두 개의 지르코니아 위에 도자기가 올라간 크라운을 붙여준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치료가 마무리가 된 거죠. 네. 웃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초진, 그러니까 이가 부러진 상태, 그리고 보철물이 들어간 상태 비교해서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비교적 최근에 본 환자고요. 이분도 30대 여자분이셨고 앞니 두 개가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지셔가지고 부러진 상태로 오셨습니다. 자, 이분은 제가 이제 빨리 스캔을 먼저 했습니다. 입안 치아를 구강 스캐너라는 기구를 가지고요, 장치를 가지고 스캔을 먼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스캔을 한 다음에 임시치아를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컴퓨터상에서 디자인한 임시치아가 있는 상태의 모형을 각각 출력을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3D 프린터로 출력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신경치료 끝나고 근관치료 끝나고 기둥 세운 모습이고, 그 다음에 임시치아 적용한 모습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본을 떴습니다. 본을 떠가지고 이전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자료들을 컴퓨터상에서 다 중첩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최종 보철물을 만들었습니다. 요즘은 이제 그 지르코니아 블럭 자체가 고투광성에, 그러니까 빛이 잘 투과가 되는 그런 블럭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도자기를 올리지 않고 지르코니아를 그냥 통째로 깎아서 만든 크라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크라운을 만들었고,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과정을 통해서 입안에 붙여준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어떠신가요? 여러 가지 활동에서 앞니 손상이 많이 발생합니다. 자, 보여드린 것처럼 치아가 부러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이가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잇몸 밑에서 이가 부러지거나 하면 이를 빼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만약에 치아 손상이 발생하면 가능한 빨리 치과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야외 활동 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치과 관련 영상 계속 올리고 있는 제 채널 아직 구독 전이시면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